자, 구 번 홀로 넘어왔습니다. 구 번 홀 파쓰리 홀. 자, 백칠십팔 미터입니다. 아기공룡 수컷 선수는 백칠십팔 미터, 낯선별 선수는 이백삼 미터. 자, 이백삼 미터와 백칠십팔 미터, 풀백티와 아, 백티. 저 보통은 이제 뭐 블랙티라고 그러죠. 우리 투어 프로 선수들 같은 경우는 블랙티에서 지금 국대, 국가대표 선수들은 블랙티, 풀백티에서 지금 티샷을 해야 되는데, 낯선별 선수의 플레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홀인원을 칠만한 선수들이 양쪽 길드를 통틀어서 몇 선수가 있어요. 천호 선수가 가끔 가다가 미친 척하고 홀인원을 한 번씩 하고요. 그 다음에, 아, 자연관화 길드에서는 뭐 규현이 선수 가끔 하고요. 페르세포레 선수 가끔 하고요. 그 다음에 프린세스 선수는 가끔 좀 못하죠. 가끔 못하고 약간 좀 떨어진 거리에 공을 잘 띄우고, 까미유 선수, 예, 코스모스에서 까미유 선수가 좀 홀인원을 가끔 좀 잘 치죠. 자, 낯선별 선수 지금 거리 계산하면서 바람 순풍으로 이 미터인데요. 하이샷 사 레벨을 사용하는데요. 자, 일단 앵글은 좋은데요. 자, 앵글 좋거든요. 자, 굴러서 내려갑니다. 굴러서 들어가지는 않습니다. 영 점 팔 미터. 영 점 팔 미터. 자, 그러나 가뿐하게 버디를 잡아내면서 일단은 순위를 땀 닦고 순위 지켜냅니다. 잉크만 하임 선수도 마무리가 되고요.
Birdie chance.
천하호 선수 이 점 구 미터인데요. 라이가 만만치 않습니다. 지금 라이가 만만치 않은데요. 자, 티박스 색깔이 지금 구분이 돼 있습니까? 등급별로?
색깔은 똑같습니다. 두 분은 없고요.
아, 자, 마무리 됩니다.
단지 위치만 다를 뿐입니다.
위치만 다르고요. 어차피 뭐 설정이 돼 있는 상황에서 티박스의 위치라든가 뭐 거리로는 확인이 가능하기 때문에, 예, 뭐 크게 뭐 헷갈릴 부분은 없다라고 생각이 되는데, 그래도 뭐 몇몇 유저분들은 티박스에 대한 색깔의 구분을 좀 해줬으면 좋겠다. 예, 운영자 좀 바꿔주세요. 네. <laughs> 제가 가끔 그 대회 중계방송을 하다 보면 제가 감이 딱 올 때가 있습니다. 촉이 설 때가 있거든요. 그때 그 선수를 클릭하면 그 선수가 일을 한 번씩 냅니다. 알바트로스를 한다든지 홀인원을 한다든지. 예, 오늘도 제가 딱 촉이 왔을 때 그 선수를 클릭하면 그 선수 뭔가 좀 일을 낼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지켜봐 주시고요. 예, 화질이 지금 계속 문제가 되는 것 같은데, 화질을 지금 제가 프리미엄 화질을 쓰고 있거든요. 자, 뭐 이따가 제가 일단 끝나고 나서, 방송 끝나고 나서 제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이거 하면 안 되겠어요. 까딱하다간 방송 먹을 것 같아요. 이러면 안 됩니다. 자, 일단은 방송에 좀 집중을 하고, 예, 경기 결과를 또 기다리시고 경기 과정에 대해서 궁금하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그쵸, 팔십 명 다 도망가고 방을 다시 열어야 되는, 방송국을 다시 열어야 되는 그런 아찔한 상황이 또 올 수도 있습니다. 자, 페르세포네 선수 플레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육십팔 레벨이고요. 페르세포네 선수도 칠십 레벨이 거의 다 됐네요.
For birdie.
자, 누굽니까 이거? 아, 에이피에이 선수 육십삼 미터 칩인 이글을 기록했어요. 누가 좀 훅 하고 공이 지나갔는데 이 선수가 이글을 기록했네요. 페르세포네 선수 침착하게 버디 퍼팅 성공을 시킵니다.
Birdie try.
자, 위에 아기공룡 수컷 천호 샷돌이 에이피에이 선수가 지금 코스모스 길드를 이끌고 있습니다. 앞에서 자, 은크마나임 선수 두 번째 샷인데요. 자, 육십일 미터거든요. 은크마나임 선수. 자, 초기어 글쎄 아직까지 오진 않습니다. 경사가 지금 공이 발보다 아래에 있거든요. 백스핀 어프로치.
Nice shot.
어, 이거 뭡니까? 이거 뭡니까? 아, 서버렸어요.
Nice approach. Birdie chance.
아파님이라고 합니까? 에이피에이 선수. 예. 알겠습니다. 아파라고 지금부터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잉크만하임 선수 버디를 잡아내고 십일 번 홀로 넘어갑니다. 십일 번 홀 파포 홀입니다. 파포 홀. 자, 백사십 대 백십칠. 자, 이제부터는 좀 승부를 걸어야 됩니다. 자, 이제 후반전으로 진입을 했기 때문에요. 아기공룡 수컷 선수도 계속 지금, 어, 선두를 유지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해야 되고, 은크만 하임 선수도 지금 동타긴 하거든요. 십일 언더, 두 선수가 십일 언더인데 지피에서 지금 지피도 오, 오 지피밖에 차이가 안 나요.
Perfect shot.
근데 승점은 삼 지피거든요. 승점은 지금 이십육 대 이십삼, 두 선수가 지금 삼 점, 야, 올라갑니다. 이게 one on 되네요. 자, 넘어가서 벗어나긴 했습니다만은 one on 된 선수들이 꽤 있습니다.
For eagle.
타키짱 선수, 그 다음에 리더 선수, 토너먼트 선수 지금 one on을 다 성공했고요.
Eagle.
벨제비트 선수도 one on 성공했고요. 자, 벨제비트 선수 지금 자연관화의 길드 마스터인데요.
For eagle.
굉장히 또 길원들을 위해서 신경을 또 많이 써주고 있죠.
For eagle. Eagle chance.
뭐 물심양면으로 많이들 도와주고 있다라고 제가 얘기를 들었는데, 자, 토너먼트 선수가 가장 먼저 홀아웃 하면서 이글을 기록합니다. 이렇게 되면 보너스 지피를 획득하면서 순위는 구 언더로 올라가면서, 어, 동타를 기록하고 있는 선수들 중에서는 가장 높은 순위로 올라갈 수가 있고요. 벨제비트 선수 육십오 레벨, 퍼팅 사 점 팔 미터에 약간 오르막, 그 다음에 내리막 라이 같은데요. 일단은 영 점 일 미터 오르막입니다. 리더 선수도 이글을 잡아내네요. 벨제비트 라이를 좀 많이 봤어요. 아, 라이 봤습니다. 라이를 많이 봤습니다.
For
자, 요새 같은 경우는 십일 번 홀 같은 경우는 대부분 뭐 지금 하늘물고기님께서 말씀을 하셨지만은 십일 번 홀 같은 경우는 웬만한 선수들은 다 one on을 시킬 수 있는, 예, 오십오 레벨 이상 되는 선수들. 저도 지금 뭐 게임을 요새 잘 못해가지고 그렇긴 하지만 오십이 레벨인데 저 같은 경우도 이 홀에서는 가끔, 예, one on을 시도해서 성공하기도 하는데, 자, 앵글 좋아요. 들어가! 앵글 좋아요. 들어갑니다. 아기공룡 수컷 선수 칩 샷으로 이글을 잡아냅니다. chip-in 이글을 잡아내면서 단독 선두로 올라갈 것 같은데요. 잉크마나임 선수는 이글에 실패를 했고요. 버디 퍼팅, 버디 퍼팅 남겨놓습니다. 버디 퍼팅 이 점 삼 미터 버디 퍼팅. 낯선별 선수 홀아웃 됐고요. 자, 타키짱 선수 이글을 잡아냈네요. 그러나 아, 일단은 한 타씩 더 유리하게 잡아낸 길드는 코스모스 길드고요. 점수 차이는 백사십사 대 백십삼. 백사십사 대 백십삼입니다. 십이 번 홀로 넘어가는데요. 이제는 자연가나 선수들 피치를 좀 올려야 됩니다. 현재 상황에서 그 순위를 좀 뒤집으려면은, 자, 볼까요? 현재 뭐 토너먼트 선수 이하 페르세폰의 에덴 구십팔 선수라든가 귀염이 동동이 웅캬캬 선수 연아아빠 이 중에서 현재 그나마 위로 올라갈 수 있는 선수가 토너먼트 페르세폰의 에덴 구십팔 선수고요. 귀현이 동동, 귀현이 선수는 아까 out of bounds를 기록하면서 순위가 확 떨어지면서 지금 기분을 잡친 거예요. 예, 거기서부터 지금 멘탈이 완전히 무너져가지고 하위권으로 지금 내려가게 된 거고, 자, 중간에 있는 선수들 허리 부분인데, 자, 타키짱, 피터, 그 다음에 발제비트 선수, 프린세스 선수가 다운포 선수라든가 샵도리 선수, 그 다음에 까미유 선수를 잡아줘야 돼요. 이 선수를 한타 차이 정도로만 잡아주면은 지금 전부 다 십 위권서부터 십육 위권까지가 전부 다 자연관화 선수들이기 때문에 이 선수들이 점수를 획득하면서 위로 두 계단씩만 올라가 주면은 일단은 동등해지는 위치에 올라갈 수가 있거든요. 요런 거를 좀 봐가지고 아기공룡 수컷 선수 위기입니다. 티샷이 좀 잘못된 것 같아요. 지금 세컨 샷인데 이거는 two on 시키기 힘들거든요. 이럴 경우에는 어떻게 될까요? 이럴 경우에는 어떻게 됩니까?
안전하게 쳐야죠.
안전하게 쳐야죠. 맞습니다. 실질적으로 우리가 뭐 피지에이 프로 선수들의 투어 경기를 보더라도 절대 무리하는 선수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일단은 확률상으로 안전하게 three on을 가더라도 어차피 지금 타수 자체가 다른 선수들보다 한타가 앞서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일단은 레이업을 좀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정확한 어프로치로 홀컵에 붙여서 버디로 마무리하는 전략을 가져야 될 선수가 바로 아기공룡 수컷 선수인데요. 자, 한번 어떻게 이 난관을 좀 헤쳐나갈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지금 잡은 아이언은 오 번 아이언인데요. 오 번 아이언으로 글쎄요, 지금 노리는 건가요?
노리는 것 같은데.
자, 지금 노리는 걸까요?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요. 현재 거리가 이백십일 미터고요.
자, 현재 위치에서
Nice.
자, 노리나요? 일단은 넘어가서 안전한 곳을 보내네요. 섬으로 보냅니다. 섬으로. 돌섬 옆으로.
Fairway.
제가 봤을 때 여기까지 노렸던 것 같진 않은데 <laughs> 어쨌든 뭐 노렸나? 예, 노렸을 수도 있겠죠. 그죠? 일단은 살았습니다. 예. 굉장히 잘 쳤죠. 지금 육십일 미터 남긴 서드샷이기 때문에 추천 따윈 없다님께서 제가 이렇게 치라 했습니다. 아바타 골스 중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요. 예, 코스모스 길드원이신 거죠? 예. 자, 육십일 미터입니다. 자, 일단은 여기서 어떻게 좀 마무리를 해줘야 되는데, 샷돌이 선수, 다운푸어 선수, 프린세스, 웅캬캬 선수는 이글을 기록하고 일찌감치 홀아웃을 했고요.
Nice shot.
자, 요게 중요합니다. 요 턱을 넘어가서 내려가줘야 되는데, 아, 요거, 요거 퍼팅하기 쉬운 라이가 아닙니다.
Nice shot.
지금 로브샷을 친 것 같은데요. 삼 점 육 미터거든요. 내리막이 영 점 이 미터입니다. 라인은 좀 좌측에서 우측으로 많이 좀 흐를 것 같은데요. 남은 시간 삼십 초 이십팔 초인데요. 자, 시간 안에 홀아웃을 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 컷 탈락이 되거든요. 까미유 선수 실패하고 공이 굴러 내려가는데, 아, 들어갔어요. 아, 아기공룡 수컷 선수 위기에서 잘 탈출합니다.
For par.
까미유 선수 남은 시간 십 초 마무리가 돼서 다음 홀로 넘어갑니다.
Three up.
십삼 번 홀로 넘어갑니다. 자, 일, 이, 삼, 사 위를 전부 다 코스모스 길드에서 차지하고 있어요. 자, 백사십사 대 백십삼, 점수는 좀처럼 줄어들 생각을 안 합니다. 파쓰리 홀인데요. 마찬가지로 가장 먼저 누군가는 출발을 하겠죠. 아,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있나요? 요거? 다음에 할까요? 아, 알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또 새로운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했는데 요건 다음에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아직 여러분들이 그 궁금해하시던 거 있잖아요. 그거 뭐 요즘 자유 게시판 보니까 뭐 길드와 관련된, 예, 길드룸, 예, 그런 것과 관련된 좀 달라질 부분들이 좀 있어서 준비를 했었는데 요거는 아직 그 확실하게 결정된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다음에, 와, 잘 치네요.
Nice shot.
아기공룡 수컷 선수. 이 선수 누굽니까? 분명히 남자 같아요. 일단 이름이 수컷이라서 남자 선수 같은데. 자, 아기공룡 수컷 선수에 대한 정보가 저에겐 없어요. 이 선수 혜성같이 나타난 선수예요. 음, 토너먼트에서도 순위에서 찾아볼 수가 없고요.
Birdie chance.
캐릭터명을 바꿨던 선수인가? 여러분들 혹시, 예, 아시는 분 있으면 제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선수의 전에 캐릭터명은 뭐였는지 아시는 분들은 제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난 가을 시즌 케이피제이 C, 아, 케이피제이컵 씨피제이 투어였죠. 시월 오일서부터 십일월 삼십일까지 펼쳐졌던 이천십일 년도 투어 대회에서 일 위를 했던 선수가 페르세포네 선수였고, 이 위를 했던 선수가 코디브 선수였고, 김연아. 요새 김연아 선수 어디 갔죠? 김연아 선수 요새 안 보이는 것 같은데. 김연아 선수가 있었고, 푸키 선수, 블루 이천구 선수, 타이푼 선수, 은크마나임, 엘리킨, 에바, 이방인, 이러한 선수들이 일 위에서부터 십 위까지를 차지했었던 기록이 나왔었고, 자, 김연아 선수가 요새 보이지 않는데 캐릭터명을 바꿨는지 어땠는지 모르겠어요. 자, 어쨌든 간에 조금 우리가 그 이천십일 년도에 자연관화 길드가 길드 챔피언십을 두 번을 우승을 했네요.
Birdie chance.
두 번을 우승을 했었고, 세 번 우승했나요? 이천십 년도까지 포함해서, 예, 이천십 년도까지 포함해서 자연관화가 세 번을 우승을 했었고, 이천십일 년도 윈터 시즌하고 봄맞이 길드 챔피언십을 자연관화가 우승을 했었고, 가온누리가 두 번을 준우승을 했었고, 싱글골퍼가 두 번을 삼 위를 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지난 하나은행 길드 챔피언십을 했을 때 가온누리가 일 위를 했었고, 자연관화가 이 위를 했었고, 삼 위를 지금 삼, 사 위전을 펼치는 길드 중에 코스모스 길드가 삼 위를 기록을 했었네.
Nice shot.
지난번 길드 챔피언십에는 싱글골퍼 길드가 입상을 하지 못했었는데 이번에는 결승전까지, 예, 굉장히 그 잘 치고 유명한 선수들을 좀 영입을 많이 했어요. 그거 아십니까 혹시?
일단은 그 드림워커 선수님이 아, 전 씨피지에서 왕중왕에서 우승을 하지 않았습니까?
예. 그쵸, 왕중왕전에서 우승을 했었죠.
그 여파가 지금까지 오지 않는다.
그 여파가.
이렇게
아하, 그렇습니까? 제가 알기로는 그 굉장히 잘 치고 고수축에 속하는 선수를 한 세네 명 정도를 영입을 했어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그 잘 치는 고수 선수들이 여태까지는 혼자 플레이를 했었던 선수들이거든요. 길드 소속 없이.
Nice shot.
근데 그 선수들을 영입을 하면서 분위기가 완전 타면서, 아, 요것도 들어가지 않네요.
Birdie chance.
아기공룡 수컷 선수 오늘 무섭게 플레이합니다. 나이는 서른두 살이라고 제보가 들어왔는데요. 음.
Nice shot.
자, 완전 지금 손에 땀 차고 집중하고 있는 것 같아요.
들어가나요?
안 들어가죠.
들어가.
안 들어가죠. 앵글만 딱 봐도 우리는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를 딱 알 수가 있어요.
For birdie.
샷돌이 선수 들어가지 않습니다. 네, 샷돌이 선수 들어가지 않았고요. 자, 지금 십사 번 홀인데요. 오, 육, 칠, 팔 이제 네 개 홀 남았거든요. 그러나 점수 차이는 좀처럼 좁혀지질 않습니다. 자, 십오 번 홀이 어떻게 보면 승부일 수도 있어요.
Birdie try.
이제 십오 번 홀부터는 이제 승부를 내야 됩니다. 질러야죠.
내야 되는데 십오 번 홀에서 변수가 좀 있는 홀이긴 하거든요.
Birdie try.
왜냐하면은 돌에 티잉을 시켜가지고 반대편 페어웨이로 넘어가는 샷을 해줘야 되는데 여기에서 의외로 out of bounds가 잘 나와요. 여기에서.
그래도 여기까지 결승전에 온 선수들은, 아, 준결승, 아니, 삼, 사 위 전에 온 선수들은 대부분 연습을 많이 했기 때문에 거의 시-, 실수는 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렇습니까?
바람도 뭐 맞춰주고 있고요, 지금.
바람이 지금, 아, 동풍으로 불고 있는데요. 자, 일단은 넘어가는 샷을 보여줍니다. 공룡 수컷 선수, 천호 선수. 자, 사백삼십육 미터인데요. 어, 저 이 클럽 처음 보는데요, 이거? 이거 무슨 클럽입니까, 이거? <laughs> 어, 이거 무슨 클럽이죠? 잠깐만요. 이 선수, 이거 무슨 클럽입니까, 이거? 네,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나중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은크마나임 선수 삼십구 미터인데요. 체리, 체리 클럽이에요, 체리 클럽. 네, 체리 클럽. 국대들 클럽. 저는 국대가 돼본 적이 없기 때문에, 예, 저는 처음 보는 클럽이에요. 저 많이 쉬었어요. <laughs> 체리 블라썸. 야, 국대 될만한데요, 저런 클럽들. 근데 저만 몰랐던 게 아니라 개발팀장님도 지금 클럽 이름을 헷갈렸어요, 지금. 예, 저만 그랬던 게 아닙니다. 은크마나임 선수 삼십구 미터. 타키짱. 지금 성적을 봐서는 잡을 수 있는 선수들이 글쎄요, 타키짱, 은크마나임, 벨제비트, 나선별, 페르세포네 선수 쪽인데, 자, 아파 선수가 삼십팔 미터 chip-in 이글을 기록하면서, 자, 요거 요거 분위기 어떤가요, 요거? 여기 또 홀컵 자체가 또 좋은 자리는 또 아니에요, 또.
너무 어렵네요, 홀컵이.
어려운 홀컵 자리거든요. 이게 밑에서 위로 퍼팅을 하는 거는 그나마 좀 괜찮은데, 조금 벗어나거나 옆에 라인에서 걸리게 되면은 그냥 훅 내려가는 라인이거든요. 피터 선수도 지금 퍼팅 실패하면서 다시 엣지까지 굴러 내려가고요. 아파 선수가 삼십팔 미터 chip-in 이글, 페르세포네 선수, 자, 페르세포네 선수 또 안 들어갔어요. 안 들어가면서 다시 또 엣지로 굴러 내려갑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글쎄요, 승부 뒤집기가 쉽지 않겠는데요.
Nice shot.
일단은 십육, 십오 언더를, 야!
오, 들어가나요?
누굽니까, 이 선수?
아니,
다운포 선수인가요? 천호 선수. 아, 천호 선수 아직 죽지 않았어요. 아, 자, 이렇게 되면은 백육십사 대 구십삼. 자, 자연간화 길드 지금 분위기 좀 많이 침체돼 있습니다. 까미유 선수 계속해서 지금 내려가고 있죠. 까미유 지금 몇 번째, 몇 번째 도전인지 모르겠어요, 지금. 까미유. 자, 남은 시간은 이십 초 정도 남았는데요. 일단은 뭐 무난하게 홀아웃은 할 것 같습니다만은 마무리가 됩니다. 십육 번 홀로 넘어가는데 점수 차이가 더 벌어졌어요. 점수 차가 더 벌어졌습니다. 일 위부터 육 위까지 전부 다 코스모스 선수들이 자리를 했고, 이 성적을 뒤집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어 보이긴 합니다. 그러나 골프는 뭐 끝까지 장갑을 벗어봐야지, 십팔 홀 홀아웃을 해봐야 알 수 있는 경기이기 때문에 어떤 상황이 또 벌어질지는 모릅니다. 십육 번 홀 파쓰리 홀인데요.
오늘 아기공룡 수컷 선수가 굉장히 분발하고 있어요. 굉장히 피치를 잘 올려주고 있고, 샷돌이 천호 선수가 밑에서 잘 보조를 해주고 있고, 리더 선수도 마찬가지고 오늘 뭐 제 성적을 충분히 내주고 있습니다. 이에 반해서 자연관화 길드 선수들은 오늘 제 실력들이 안 나오고 있네요. 제 실력들이 안 나오고 있습니다. 십육 번 홀 정도만 벗어나게 되면 십칠 번, 십팔 번 홀은 크게 뭐 이변이 없는 한 무난하게 지나갈 수 있는 홀들이기 때문에,
Nice shot.
아, 천호 선수가 가지고 있는 저 클럽 욕심 생기는데요. 굉장히 이뻐요. 제가 핑크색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평상시에. 예.
Nice birdie.
For
그러나 뭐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될 것 같고요. 천호 선수, 어떻게 보면 이 두 길드가 굉장히 라이벌 관계에 놓여져 있는 길드일 수도 있거든요. 자, 오늘 이 경기 뭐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길드가 우승을 할 것은 확실하고요. 그러나 지금, 아, 자연관화 길드 선수들 컨디션 문제라든가 뭐 공략적인 문-, 부분에 대한 문제는 전혀 없어요. 근데 오늘은 왠지 제 플레이의, 아, 스피드라든가 스윙이라든가 뭐 퍼팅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뭔가 좀 지금 사대가 맞지 않는 것 같아요. 천호 선수 퍼팅 이 점 영 미터인데요. 들어갑니다. 자, 지금 이 홀 자체가 버디를 잡기가 그렇게 쉬운 홀은 아니거든요. 버디를 잡기가 쉬운 홀은 아닌데 지금 코스모스 선수들 상위권에 있는 선수들은 전부 다 버디를 잡아줬고, 자, 스무 명의 선수 중에서 버디를 잡은 선수가 지금 열 명, 열한 명 정도밖에 안 된단 말이죠. 그만큼 버디 잡기가 어려운 홀인데 이마저도 코스모스 길드에서 대부분 버디를 잡아주고, 자, 이렇게 되면은 쉽지 않습니다. 역전이 되기는 좀 쉽지 않을 것 같고요. 자, 십칠 번 홀입니다. 파포 홀인데요. 자, 이제 파포 홀과 파파이브 홀, 십칠, 십팔 번 홀 두 개 홀만 남겨놓고 있는 상황입니다.
Nice shot.
자, 코스모스 길드는 이렇게 되면은 두 번 연속 삼 위를 하게 되는 분위기인 것 같고요. 자연관화 길드는 이번 길드 대회에서 조금, 아, 운이 없었다, 인연이 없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도 있겠네요. 그죠?
아마도 대회가 이번뿐만 아니라 다음 대회도 있기 때문에 아, 그때 다시 한번 도전해서 우승을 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우승을 안 할 수 있을 것 같습니까?
하는 거 좋아해요. <laughs>
<laughs> 그때도 내기를 또 하실지도 모르겠어요. 그죠? 자, 아기공룡 수컷 선수, 오늘 이 선수의 플레이를 지금 뭐 의식을 안 할 수가 없어요. 자연관화에서는 예상치 못한 선수, 뭐 샷돌이 선수라든가 리더 선수라든가 이런 선수들이 지금 제 실력을 충분히 발휘를 해주고 있어서 뭐, 뭐라 드릴 말이 없습니다. 어쨌든 코스모스 선수들도 이제 무섭게 성장하는 길드가 되었고, 대부분 선수들이 육십 레벨 이상의 선수들이 굉장히 또 많이 포진이 되어 있고요. 자연간화 길드는 어, 이번 길드 대회 경험을 통해서 뭔가 좀 새로운 전략적인 부분, 그리고 새로운 선수의 길드 영입, 요런 분들, 요런 부분에 대해서도 좀 점검을 해봐야 될 필요성이 없나 좀 그런, 예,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되고요. 근데 뭐 초반에도 그렇고 초반부터 원체 이 자연간화 길드는 초창기부터 건체 그 명문 길드로서 또 유명세를 떨쳤던 길드였고, 길드 자체의 자부심도 굉장히 강한데, 요번 길드 대회에서는 준비했던 부분이 나름대로들은 열심히 또 준비를 했는데 다른 길드의 어떤 그런 단합적인 부분이라든가 이러한 부분에서 조금은 밀렸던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됩니다.
Nice shot. Nice birdie try.
자, 마지막 홀인데 십팔 번 홀이에요. 십팔 번 홀인데 비가 옵니다. 비가 오고 있어요. 아무래도 그 오늘 아기공룡 수컷 선수라든가 샷돌이 리더 아파 선수들을 앞으로 그 투어 대회, 오픈 투어 대회라든가 이런 부분에 조금은 좀 주의 깊게 좀 살펴봐야 될 필요성, 예, 새로운 스타 탄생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한번 해보는데요. 어떠십니까?
네, 제 머릿속에 단신 선수로 등록해 놓겠습니다.
Nice shot.
아, 개발팀장님의 관심 선수로 등록이 되면 일단 이분들에게는, 예, 이천만 원 상당의 아이템과 오천만 정도에 해당되는 그 클럽 지원이라든가 이러한 부분을 한번 생각을, 예, 하실 수는 없으시겠죠. 예, 공정성이 있기 때문에. 저 역시도 지금 골프스타를 이 년 넘게 하고 있으면서, 예, 제대로 된 클럽 한 번을 받아본 적이 없기 때문에 <laughs> 예, 절대 없죠. 자, 백육십 미터인데 아기공룡 수컷 선수 여기가 또 지금 또 러프거든요. 굉장히 티샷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좀 그 정확성이 좀 떨어지는데 마무리를 잘해요. 아기공룡 수컷 선수 백육십 미터 남은 상황인데 일단 비가 오기 때문에 이십 퍼센트 정도는 봐줘야 되고 러프기 때문에 십 퍼센트를 추가해줘야 되는데요. 습도가 높기 때문에 요거 한, 아, 제가 봤을 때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한 이백, 한 이십 미터 정도를, 야, 돌팅해가지고 일단 올려놓습니다.
Nice shot. Nice Eagle try.
야, 저렇게 하려면은 최소한 지금 삼 번 아이언 정도, 사 번? 사 번 아이언 정도는 잡고 그냥 에라 모르겠다고 샷을 해야지 저렇게 나올 확률이 큰데, 저거를 정확하게 거리를 계산을 하고 돌팅을 노려가지고 올렸다면 이 선수 정말 무서운 선수입니다. 아, 무서운 선수입니다, 람지. <laughs> 무서운 선수입니다, 람지. 예.
이글 퍼트인데
완전히 지금 시청자분들이 공황 상태에 빠졌죠, 지금. 예. 자, 팔 점 삼 미터.
팔 점 삼 미터 퍼팅인데요. 이게 지금 이글 퍼팅이거든요. 이글 퍼팅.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마지막 홀의 공황 상태로 빠뜨려 드리면서, 자, 이렇게 되면 뒤집기 힘들고요. 자, 이번 그 봄맞이 길드 챔피언십 길드 대회 삼, 사 위전에는 약간 조금은 그 어찌 보면 좀 싱거웠던, 예, 승부가 좀 후반전 십삼 번 홀부터 났던 걸로 생각이 되고, 코스모스 길드가 삼 위를 기록하면서, 예, 길드한테 뭐 지원이 있죠. 현금 이십만 원인가요? 현금 이십만 원하고 또 캐시, 예, 캐시가 또 지급이 되죠. 자, 사 위를 한 자연간화 길드는 현금 상금은 없고 캐시로만 지원이 될 것 같습니다. 될 것 같고요. 자, 잠시 후 열 시부터는 결승전, 대망의 결승전입니다. 싱글골퍼 길드와 강원누리 길드의 첫 결승전! 싱글골퍼 길드가 결승전에 드디어 이 년 만에 올라왔거든요. 처음으로. 아주 기대되는 플레이, 정말 여러분들께 멋있는 모습으로 인사드리겠다고 약속했던 싱글골퍼 길드의 결승전 결기, 아기공룡 수컷 선수 팔 미터 이글을 기록했어요. 아, 완전 쐐기를 박아버리네요. 쐐기를 박아버립니다. 천호 선수 실패했습니다만 일단 뭐 파를 하더라도 정리가 될 것 같고요. 저희는 잠시 화질 점검 때문에 예, 방송을 잠깐 중단을 하고요. 다시 한번 방을 개설하도록 하는데, 잠시 후 열 시에 결승전 경기, 예, 바로 방을 만들어서 제가 방송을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위를 한 코스모스 길드 축하드리고요. 사 위를 한 자연가라 길드도 그동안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저희는 잠시 후 결승전 경기에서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